아니, 진짜 이게 말이 돼요? 누가 내 신발을 양쪽 다 신고 나갔다고? 하, 어처구니가 없다. 근데 어처구니가 도대체 뭐길래 없어졌다고 난리죠? 말하는 김에 오늘 한번 제대로 파봅시다. 어처구니 없다는 말. 황당할 때, 어이없을 때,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쓰죠. 근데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거. 어처구니가 원래 실제 있었던 물건이라는 사실. 바로 맷돌의 손잡이. 맷돌 위에 꽂아서 돌리는 그 손잡이를 예전엔 어처구니라고 불렀어요. 그럼 어처구니가 없으면? 네, 맷돌을 아예 돌릴 수가 없죠. 밥은 해야겠고 손잡이는 없고 기가 막히죠. 사실 예전엔 집집마다 맷돌이 있었잖아요. 곡식 갈고 콩 갈고 일상의 도구였어요. 그런 중요한 맷돌에서 손잡이, 즉 어처구니가 없으면 쓸 수가 없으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상황. 그래서 사람들도 그런 상황에 빗대서 말했죠. 이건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. 너무 어이없고 기가 막히는 상황을 표현한 말입니다. 지금은 맷돌도 없고 어처구니도 없지만 말은 남아서 우리 감정을 딱 표현해주고 있어요. 친구가 약속 까먹고 안 옴. 와, 어처구니 없다. 너무 황당하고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자리 잡았죠. 사라진 맷돌 손잡이 하나가 이렇게 오랫동안 우리말 속에서 살아남아 지금도 우리의 감정을 딱 대신 말해주고 있다는 거 좀 신기하지 않나요? 우리말 그냥 지나치면 몰라도 알고 보면 참 정겹고 재미있어요. 다음엔 하마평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많은 시청 바랍니다.